채피디 반가 반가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일월이 중반을 또 달리고 있습니다. 리스인렌트인이 올해 목표는 몇 억일까요?
올해 목표요?
어느 정도 우리가 차를 팔아야 된다.
아, 진짜
금액으로 따졌을 때 작년에 이천사백오십억 정도 했더라고요.
삼천억은 넘어야겠죠?
맞습니다.
네.
그럼 삼천억 하려 그러면은 채피디는 삼천억 중에서 몇 대 정도 할 거예요?
저는 한 오백억만 하겠습니다.
너 혼자서? 미쳤구나. 너 뭐니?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연초를 맞이해서요, 리뷰를 기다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현재 아빠의 대충 리뷰를. 그래서 오늘 공부를 전혀 안 하고 왔습니다. 사실인데 안 믿긴다. 제가 이 차가 왔다는 소식에 왔습니다. 오늘의 리뷰차는 도요타 차입니다.
네.
도요타 아발론입니다. 아발론? 야, 내가 아발론 검색하니까 뭐가 나오는지 알아?
아발론? 네. 뭐가 나와요?
학원이 나오더라고. <laughs> 아발론 학원이라고. 야, 이거네.
네, 이거예요.
야, 진짜 도요타 같이 생겼다.
<laughs>
렉서스랑 도요타랑 차이가 뭘까요?
어, 무슨 차이예요?
어, 렉서스는 비싼 마이, 도요타는 싼 마이.
사, 싼 마이, 비싼 마이요?
어, 일반 브랜드는 프리미엄 브랜드예요. 근데 도요타 정도 차도 굉장히 좋은 차죠.
네.
그리고 렉서스 좀 이따 오거든. 이에스 삼백 에이치.
네.
그 느낌 좀 나는데요, 보니까요. 가격이 얼마일까요?
한 육천 하지 않나요?
이게 그렇게 비싸게 보여? <laughs> 야, 렉서스가 육천인데 어, 요거는 사천칠백 정도 될 거예요.
오, <laughs> 아, 그런가요? 오천? 싸네요, 생각보다.
하이브리드 버전이 아니면은 삼천만 원 후반대에서 살 수 있어요. 이 차는 한국이랑 미국이랑 중국에서밖에 안 팔아요.
네.
유럽에서 안 팝니다.
아, 몰랐어요.
몰랐어? 나 되게 많이 한 것 같아요. 너 잘났다. 그리고 요거 헤드램프 이거 어 뭐 피디엘에스 이런 거 될까요? 눈깔 돌아갈까요? 안 돌아갑니다.
네.
그냥 엘이디 projection 램프 달아놓은 겁니다. 야, 측면 분위기도 굉장히 길지 않아요?
네. 네, 엄청 길어요, 지금.
길게 보이지? 어, 굉장히 길게 보이지?
기차에 거의. <laughs> 네.
이게 사 미터 구십칠 정도 될 거예요 아마요. 틀렸어.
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차 구형 제네시스 정도 크기 되는 거예요.
네.
야, 휠도 진짜 싹 그냥 평범하네요. 아주 고급지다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뭐 수입차의 뭐 엔트리카 정도의 그런 느낌입니다.
네.
근데 요게 보니까 휠이 되게 커 보이는데 십팔 인치밖에 안 되네. 보기에는 이십 인치 돼도 돼 보이는데 아, 십팔 인치네요 보니까요.
네.
사천만 원대에서 십팔 인치면은 굉장히 좋은 겁니다.
네.
요거 그리고 누가 팔았는지 알아요?
누가 팔았나요?
누가 팔게 생겼냐 이런 거. 아, 아, 그, 그분.
아! 네, 네, 그분이요.
누군지 알겠어?
네.
어, 오종재 팀장이 팔았어요. 오종재 팀장이 옛날에 시에나도 팔았잖아.
네, 네, 맞아요.
의외로 오 팀장 같은 경우에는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우리가 벤츠 팔잖아? 그럼 걔는 링컨 팔고, 그지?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리고 우리가 BMW 팔잖아?
네.
그러면 도요타 팔고, 남들이 안 파는 차. 앞으로 올해는 아마 걔가 푸조, 뭐 디에스 세븐 이런 거 엄청 많이 팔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럼 오종재 팀장은 서비스가 좀 좋은 스타일이에요?
네.
어때요? 열었을 때 어때요? 깜짝 놀랄 것 같아요? 어때요?
이건 아마 텅텅 비었을 것 같아요.
뚱뚱 비었을 것 같아요.
네.
야, 이거 열었는데
No, God, please, no!
네.
No!
아무것도 없으면 바로 닫는 걸로 합시다.
No!
알겠습니다.
자, 엽니다.
네.
오! 자, 이게 어. 이게 뭐니? 도요타 아발론 사실 분들, 자, 씨에이치 팔일구오로 누구한테 전화해줘야 된다? 현재 아빠한테 바로 연결해 드릴게요.
바로 제가 <laughs> 네.
캐피디한테. 알겠죠? 리스는 현재 아빠. 자, 키가 있죠?
네.
그러면은 뭐냐면은 여기 요건 언제 사용하는 거냐면은 배터리가 방전되잖아.
네. 네.
그러면은 스마트 키가 안 먹어요.
맞아요.
그때 키를 이렇게 분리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벤츠 이런 거 비싼 차들은 이걸 안 보이게 sinking을 해놓거든.
아. 네. 어, 네.
뚜껑을 따야 되거든.
네.
근데 요거는 싼마이잖아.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완전.
응. <laughs> 완전 진짜 굉장히 가성비 좋게 나왔습니다. 진짜 대충 하지. 야, 야 진짜 약간 올드 감성이 있는데 보니까 북미에서 팔리다 보니까 뭐 서부 영화에서 나오는 그런 느낌인데, 야 이거 봐봐.
네. 네.
야 이게 이거 봐봐.
구형 같다는 느낌이시죠? 네.
내 거 벤츠 옛날 패널이랑 좀 비슷하게 생긴 거 아니야? 또 틀렸어. 바에 이렇게 큰 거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왜 여기 있어야 되는데 이게.
아니, 저걸 왜 <laughs> 저렇게 나왔지?
끊어. 야, 그리고 비닐도 있잖아. 그냥 일반적인 게 들어가 있습니다. 막 소리 나고. 이 가죽발이 이거 봐봐.
펄럭펄럭 소리네.
어때? 이 가죽 뭐 소가죽일 것 같아? 인조가죽일 것 같아?
이거는 딱 봐도 무조건 인조입니다.
인조입니다.
네.
<laughs> 보니까 요게 봐봐, 카본일 것 같아? 플라스틱에 그냥 소리 나.
그냥 플라스틱.
어, 소리 나, 소리.
<laughs> 바로 플라스틱.
야, 바로 그냥 소리 납니다. 이거 보통 우레탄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에.
네.
더 하다가는 욕먹겠다. 안 사겠다 사람들. 자, 이 차가 사는 이유가 있더라고. 연비가 얼마인지 알아?
몇 나와요, 연비?
십칠.
십칠이 나온다고요?
야, 전기차인 줄 알았어.
야.
무슨. 어, 복합 연비가 십칠이 되더라고. 아마 고속이면 한 이십 킬로미터 갈 거예요, 아마요. 일 점 오잖아?
아, 그렇게. 네.
그러면은 한 몇 마력 될까?
한 이백칠십.
이백칠십, 한, 아, 그 정도 될 것 같다.
어, 네.
토크는 한 이십오 토크 정도 나올 거야. 편집자 다 알아 해줄 거예요. 이거 어떻게 살려? 새해부터 좀 편집자를 바쁘게 하려고 내가. 계속 틀린 거 계속 해주면서. 가격도 틀릴 수 있어, 이거. 사천칠백 얼마예요. 다 틀린 정보야, 이거. 딜러에서 썬팅이나 이런 지원들이 돼요.
아, 네네.
근데 거기서 하면은 싼 마이잖아.
맞아요. 싼마이로.
우리는 고급진 마이로 해줬어요. 오종재 팀장이 서비스 해줄 겁니다, 저거. 아마 딜러가 주겠죠. 양심이 있는 면 저거를 빈 트렁크로 주겠어?
그쵸. <laughs> 그러니까요.
그죠? <laughs> 오종재 팀 양심이 있기 때문에. <laughs> 종재야, 어떻게 아발론을 이렇게 팔았냐?
예예. 아, 네. 예, 아, 예.
야, 근데 이게 트렁크에 왜 비었니? 뭐 너 넣어줬니? 트렁크가 아까 텅 비었더라고.
아, 상품, 아, 서비, 아, 아, 저 팀장이 여기 직접 와가지고 출고하면서 선물 가져와서 다 넣었습니다.
아, 아, 그지?
네네.
어, 출고 서비스 잘 해주고 하여튼 뭐 잘 관리할 수 있도록 하고.
네네. 아, 네네.
자, 지금까지 새해 첫 리뷰. 사실은 그 차를 하고 싶었어요, 제가요.
무슨 차요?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
렉서스도 있어요?
내 렉서스 출신이잖아.
맞아요.
그냥 줄줄 나와. 그건 어, 어떻게 보면은 내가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썬팅 하고 있어서 네 시 정도에 끝난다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에 오후에 또 차가 들어오죠. 뭐가 들어온지 알아요?
뭐 들어와요?
우리나라 일 호차예요. 페이스리프트. 약간 바뀌었어요. 폭스바겐 아테온이 옵니다. 오늘 일 일 삼 리뷰하고 내일부터는 계약하는 걸로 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래도 리스는 어디서 해야 된다고요? 최 피디한테 하는 걸로 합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끝! <laughs> 알겠습니다.